어차피 빵 프로기 때문에 지금 여기 중상주의 가고 반대하는 애가 없어요. 마이너스나. 그죠? 그래서 중상주의 가면 되고, 그리고 쿠데타 또 떴네. 저거 쿠데타 쉽게 없애는 방법 있거든요. 그냥 양반 세력을 빼버리면 되는데, 어, 지금 마이너스를 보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얘가 봐서 분노네. 마이너스 십. 근데 여기서는 쿠데타 잘 안 일어나더라고요.
됐다. 초반부터 저거를 하진 않아요. 무조건 초반부터 까고 보진 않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 제가 돈 주는 거 취소하기 전까지는 계속 이, 이짓 하면 돼요. 그래서 무역소 먼저. 무역소는 빨리 만들어지니까 동맹 상태죠? 지금 동맹 상태고 지금 주정복을 하고 이렇게 하고 국가안심에서 근데 이게 조직력이 떨어지는데 이게 북경으로 가더라고요. 북경으로 가고 보급 없다고 조직력이 떨어져. 씨, 이거 전선을 붙여놓지 말던가. 왜냐면 러시아가 지켜주는데 어차피. 그리고 여기 가서 여기 우방국 호출을 하고 어차피 주전공군 성공했으니까 나중에 여기서 자금을 한번 더 당겨요. 그러면 딱 구십칠이죠. 여기에서 저는 요 남방까지 가져오긴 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전투하고 지금 마이너스 갔는데 한 번 더 청한테 지금 저 돈 마이너스 될 시점에 제가 아까 전에 계속 그 뭐냐 공구랑 철이랑 종이 만들면서 계속 버텼잖아요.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털고 그러면 이제 요렇게까지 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올 수 있고, 지금 보면은 요것도 조금 이제 좀 정상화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건물 관, 정부 건물용 이제 하는 게 아까보다 이제 마이너스가 심하지 않죠. 그래서 어느 정도 돌아가고 있고요. 그리고 철이 여전히 많죠. 그래서 계속 여기서도 계속 철을 만들고 있어요. 보면 여기서도 제일 비싼 게 이제 종이철 옷이죠. 요것만 계속 만들고 있고, 다만 지금 예산 단계도 낮췄죠. 임금도 지금 중간 정도 오고, 지금 청이 아직까지는 저걸 주고 있거든요. 외교조약에서 오십구 케이를 주고 있는데 악명이 육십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계속 어, 언제 얘가 끊을지 모르거든요. 근데 요것도 계속 제가 받아 먹다가 더 이상 구속 안 하는데 주더라고요. 계속 받아 먹다가 이제 끝나면 돈통이 떨어지겠죠? 이걸로 계속 굴릴 거예요. 이걸로 계속 굴리고 이제 시장도 열렸기 때문에 무역도 할 수 있거든요. 할 수 있고 수입이 안 되네요. 제가 이게 좀 수입품이 있을 때 관세를 먹였더니만 수입이 안 되고, 제일 많이 수출하는 게 차인데 저거 관세 없어서 계속 저렇게 수출을 하는 거거든요. 이게 나쁘지 않은 게 어차피 저희 그러면은 농가에 수익이 들어가니까 저걸로 이제 농가를 좀 돌릴 수 있겠죠? 차가 어디서 생산하는지 모르겠네요. 차가 어디서 생산하지? 그러고 보니까 차 밭이 있다는 건데 어딘가? 아, 여기 있구나. 돈 잘 벌죠? 음. 차값이 조금 낮은 게 좀 아쉽긴 하네요. 세계 시장에서 사십오니까 아, 수출하는 게 이득을 많이 보긴 하네. 어쨌든 요, 요렇게 계속 돌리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건설 비용이 너무 비싸. 그래서 제가 요게 어느 정도 잘 돌아갈 때까지는 계속 경, 그, 철, 종이, 그 다음에 나머지 필요한 거 이제 적당히 지어주고, 그 다음에 또 철, 그 다음에 공구, 요거 계속 하면서 정상적으로 돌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요, 요 지금 수지 많이 꺾인 거 보이세요? 불균형 마이너스 이백팔십오밖에 안 되잖아요. 오십 더 많죠? 오백이니까. 이 수지가 거의 영에 가까워지기 시작하면 나머지들도 그 지금 저기 건설 쪽에 들어가는 것들 있잖아요. 수지가 거의 영에 가까워지면 건설 쪽에 들어가는 비용이 줄 거거든요. 그때 이제 다른 것도 생산하면서 경제 살리고 또 악명 영 되면 청 한 번 더 털어주고 그렇게 사이클 돌리면서 경기를 지금 살리고 있습니다.